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듯이 하나님은 항상 행동하십니다. 그분은 결코 주무시지 않으시며 결코 산만하지 않으십니다. 기아의 임무는 기아의 자녀가 축복받은 삶을 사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도록 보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행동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일 때 당신은 어떻게 합니까? 주변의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 보이고 사건이 이해되지 않는 것 같을 때 가장 어두운 때는 새벽 직전이라는 말이 있다. 그러한 고통과 시련의 순간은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더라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바로 이 순간에 하나님은 조용히 뒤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 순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이 올바른 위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약간의 인내심을 갖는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채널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직 알림벨을 켜지 않으셨다면 켜주세요. 구원은 단지 일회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예비해 두신 일련의 축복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때때로 재정 상태를 보면 혼란스럽고 걱정거리가 마음을 차지하고 정신적, 육체적 건강이 압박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 어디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러한 취약한 순간에 적은 당신의 취약성을 이용하여 당신의 삶에 침투하려고 시도할 수 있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도하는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확고하고 자신감 있고 회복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비록 당신이 깨닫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더욱이 모든 축복이 즉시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너무 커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지만 이를 받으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집에 특별한 방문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처럼 어수선한 것을 치우고 신선한 꽃을 꽂고 가구를 새로 고치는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당신의 삶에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준비 과정이 항상 즐거운 것은 아니다. 집을 개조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녀가 말할 수 있다면 아마도 먼지, 망치질, 벽이 부서지는 것에 대해 불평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더 나은 것을 받기 위해 필요한 변화의 일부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일하시며 그분이 부어주실 축복을 감당할 수 있도록 당신을 빚고 단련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변화의 과정은 항상 편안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징조를 인식하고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에 저항하지 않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성경은 우리 영혼이 형통하듯 하나님께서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형통하기를 원하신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반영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불필요한 어려움을 겪거나 어려움을 겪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예를 보십시오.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은 그들이 준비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협력이 부족하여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그들에게 허락된 축복을 미루었습니다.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계획에 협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평과 의심에 사로잡혀 당신의 축복을 지연시키고 있습니까? 한나의 이야기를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갖기 위해 애썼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시기까지 성전에서 어떻게 간절히 기도했는지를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나의 이야기에는 단지 엄마가 되고 싶은 욕망보다 더 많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 처음에 아나는 잘못된 이유로 아이를 원했습니다. 자신이 불임이 아니며 엄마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단지 아나의 자존심을 부풀리기 위해 이 요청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야고보서 4:3은 우리가 이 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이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자기의 즐거움을 위하여 쓰려고 그릇된 동기로 구함이라. 이기적인 욕망으로 하나님께 축복을 구할 때 대답은 아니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경은 한나의 마음이 여전히 허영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의 태를 닫으신 분은 하나님이셨다고 우리에게 계시합니다. 이것은 우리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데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교훈입니다. 깊은 내면의 변화를 겪은 후 아나는 아이를 갖는 것이 더 이상 허영심이 아닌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그 여자는 매우 겸손해져서 엘리 제사장이 그 여자가 술에 취했다고 비난했을 때 화를 내거나 교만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얼마나 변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하나님께서는 한나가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의 어머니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축복을 받고 싶다면 준비가 중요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능력을 통해 우리가 구하거나 상상하는 모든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무한히 행하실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약속하실 때 우리는 그분이 그 약속을 이행하실 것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당신을 향한 그분의 위대한 계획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의 삶에 역사하도록 하십시오.
당신의 현재 상황은 당신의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향한 여정의 한 단계일 뿐입니다. 건너뛰는 단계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목적지에 도달하려면 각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준비의 중요성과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어떻게 일하셔서 우리를 형성하고 그분의 축복을 받을 준비를 갖추게 하시는지 이해했으므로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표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징후는 당신이 어려움에 직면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위대한 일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표시입니다. 그럼 첫 번째 신호로 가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큰 축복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첫 번째 신호는 하나님께서 당신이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도전과 장애물에 직면하도록 허용하실 때입니다. 종종 이러한 어려움이 너무 강해서 하나님이 정말로 당신과 함께 하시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종종 이 어려운 시기가 큰 축복의 전주곡이라는 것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할 때 그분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강화하기 위해 종종 당신이 시련을 겪도록 허락하십니다. 두 번째 징후는 한때 합리적이었던 것들이 붕괴되기 시작하거나 인생에서 그 중요성을 잃기 시작할 때입니다. 당신은 직업, 인간관계, 생활 방식에 집착하게 되었을 수도 있지만 갑자기 이러한 측면이 더 이상 같은 만족감을 주지 않게 됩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당신의 삶에서 어떤 것들을 제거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잠재력을 제한하는 상황에 머무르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뭔가를 놓치고 있다고 느낄 때 또는 한때 가치 있었던 것들이 더 이상 같은 의미를 갖지 않는다고 느낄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위한 길을 준비하시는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분은 당신이 새로운 것을 받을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더 이상 봉사하지 않는 것을 제거하고 계십니다. 구약성서에는 이 원리를 잘 보여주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려 부당하게 고발을 당하고 투옥되었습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그의 삶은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그가 가졌던 모든 것, 그의 자유, 그의 존엄성은 그에게서 박탈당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실의 순간은 실제로 요셉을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가장 강력한 사람, 많은 생명을 구할 사람으로 만들려는 하나님의 과정의 일부였습니다.
만일 요셉이 이러한 붕괴의 순간을 겪지 않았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실 큰 책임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이 놓치고 있는 부분을 허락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은 성장과 준비 과정의 일부입니다. 나무가 봄에 다시 태어나려면 가을에 잎을 풀어야 하듯이 인생에서 이미 목적을 달성한 것을 놓아야 합니다. 고통스러울 수도 있지만 상실은 실제로 훨씬 더 크고 더 나은 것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과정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세 번째 표시는 당신이 기다리는 기간에 있다는 느낌입니다. 기다리는 것은 실망스럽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행동하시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그분이 이미 계획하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기다림은 영적 성숙 과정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축복이 풀리기 전에 조정해야 할 삶의 영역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다면 이 기다림의 시간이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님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형성하시고 인내와 신뢰와 믿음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시험받는 것은 기다림의 기간입니다. 당신의 시간에 응답이 오지 않을 때에도 당신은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일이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당신의 믿음이 흔들리나요? 기다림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품에 깊이 역사하시고 우리를 연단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축복을 책임감 있고 성숙한 방식으로 수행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들의 약속을 받기 위해 오랜 세월을 기다려야 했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를 준비시키시고 그의 믿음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마침내 이삭이 도착했을 때 아브라함은 큰 나라의 아버지가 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주변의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축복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시고 계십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신 이유는 나와 상관이 없고 때와 장소에 맞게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상황을 조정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림에는 목적이 있으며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네 번째 신호는 당신의 영적 생활에서 극심한 저항을 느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축복에 가까워질수록 저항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낙담, 의심, 영적 공격, 심지어 예상치 못한 장애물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저항은 당신이 하나님의 뜻 밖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종종 당신이 승리를 향해 결승선을 통과할 것이라는 표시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번영하는 것을 싫어하며 여러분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기 위해 그의 능력이 닿는 한 모든 일을 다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당신이 받지 못하게 하려고 주의를 산만하게 하고 낙담하게 하고 심지어 거짓말까지 하는 전술을 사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저항을 느낄 때 가장 큰 승리를 거두기 전에 가장 힘든 전투가 종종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전진하는 것을 막으려는 것은 원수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얼마나 큰 축복을 주셨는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낙담이 당신을 사로잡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믿음을 강화하고 계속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십시오. 성경은 우리의 씨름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악의 영들에 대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에서 저항을 느낄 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며 당신을 위해 싸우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께서 당신에게 주신 영적 무기인 기도, 금식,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전투에서 승리하십시오. 저항 속에서도 계속 전진하십시오. 축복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받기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다섯 번째 표시는 그분께 더 가까이 다가가려는 여러분의 소망이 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일하기 시작하시면 당신은 더 크긴 배고픔, 그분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분을 더 깊이 알고 싶은 소망을 느낄 것입니다. 이렇게 커져가는 소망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더 가까이 이끄시고 당신의 마음이 위대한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신다는 표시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더 많이 찾을수록 그분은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과 약속을 더 많이 계시해 주십니다. 하느님과 가까워지려는 이러한 열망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으로 자신을 강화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그분을 축복을 주시는 분으로만이 아니라 선물 그 자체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의 관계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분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받을 준비가 더 잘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징후는 예상치 못한 기회의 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그분의 축복을 쏟아부으시려고 할 때 이전에는 통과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문을 열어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올 수도 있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경력에 있어서 새로운 방향이 될 수도 있고 변혁적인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더 큰 목적을 향한 영적인 부르심일 수도 있습니다. 열리는 이러한 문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에 따라 당신을 위치시키기 위해 당신의 삶의 판을 움직이고 계시다는 표시입니다. 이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기회가 생겼을 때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문을 여는 일에서 그분의 역할을 하시지만 그 문을 통과할 용기와 믿음을 갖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끝에 도착했을 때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바다를 열어주셨지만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모세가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고 지팡이를 뻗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회가 저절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마련하신 축복에 접근하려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여시는 문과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닌 문을 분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발생하는 모든 기회가 반드시 신성한 계획의 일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삶과 하나님과의 교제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분은 당신이 따라야 할 길을 아는 데 필요한 분별력을 주실 것입니다. 비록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기회에 대해 평안을 느낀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일곱 번째 표징은 폭풍 속에서도 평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계획에 일치하고 그분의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을 때 당신은 설명할 수 없는 평안, 주변 상황을 초월하는 평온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생이 도전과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이 평안은 하나님께서 통제하시고 위대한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분명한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그것은 외부적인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속에 성령께서 내적으로 임재하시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 평안은 하나님이 모든 세부 사항을 돌보고 계시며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상황에 관계없이 이미 당신을 축복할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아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의 열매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낙담할 수도 있지만 당신은 평온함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 평화는 또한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확인 역할을 합니다. 어떤 결정이나 상황에 대해 평안을 느낄 때 외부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표시입니다. 내면의 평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인을 전달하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으면서도 이 깊은 평화를 경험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위대한 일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7가지 징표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징후 외에도 이 과정 전반에 걸쳐 유지해야 할 근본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바로 감사입니다. 축복이 나타나는 것을 보기 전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감사할 때 비록 아직 완전한 결과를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행동하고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신성한 계획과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기 때문에 더 많은 축복이 당신의 삶에 부어질 여지를 만들어줍니다. 축복을 준비하는 여정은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분은 매 순간 당신 곁에 계시며 당신을 형성하시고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일을 위해 준비시키십니다. 그 과정에서 낙담하지 마십시오. 표지판이 이해하기 어려워 보일지라도 계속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전체 그림을 보시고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축복을 받기 위해 당신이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마침내 축복이 올 때 당신은 모든 도전, 모든 기다림, 모든 저항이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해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이 스스로 계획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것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무한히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며 항상 그분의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계속 인내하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 계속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베푸시는 축복이 다가오고 있으며 당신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에 크게 놀라게 될 것입니다. 지금 그 길이 아무리 어려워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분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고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칠 더 큰 일, 즉 그 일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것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항상 우리 삶에서 일하시며 우리가 그분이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축복을 받도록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 표징은 미묘하거나 심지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에 굳건히 서서 그분의 계획을 신뢰한다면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그분의 손길을 인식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이런 표적이 나타난다면 계속해서 주님을 믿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축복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어떻게 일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격려가 필요한 사람에게 이 메시지를 공유해보세요. 이와 같은 더 많은 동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모든 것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각각의 새로운 메시지로 믿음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